안녕하세요, 학우 여러분. 저는 둘이 한잔의 둘입니다. 저희는 이색 카페나 이색 술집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오늘은 저희가 홍대에 위치한 24/7에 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꽃이 참 예쁘죠? 뭘지 궁금하시죠? 그럼 한번 따라오세요. 둘이 한 잔. 여러분, 저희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조금 특별한 점이 있다면 그 화관을 줘가지고 써서 사진을 찍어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제가 이런 거 쓰는 거 <laughs> 좀 민망한데 <laughs> 가운데 잘 맞나요? 네. 이렇게 화관을 쓰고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. 제가 이거 쓰고 먹으라니까 <laughs> 이거 쓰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좀 그냥 제가 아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이에요. 근데 좀 덜 진한 느낌. 제가 그 전에 먹었던 고구마 라떼보다 좀 덜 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맛이 강하지 않은 맛이에요. 맛있어요. 여기 또 설탕을 안 넣나 봐. 이건 또 쉬어. <laughs> 나는 왜 이렇게 신 것만 시키는 거야? 이거는 그냥 평소 먹던 딸기 요거트 스무디인데 그것보다 조금 더 신맛이 강하다. 단맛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참 예뻤죠, 여러분? 오늘 함께 본 24/7 어떠셨나요? 다음에 친구들이랑 아니면 뭐 남자친구 아니면 여자친구 있으시면 함께 와서 예쁜 사진 많이 찍고 가세요. 그러면 둘이는 이만. <laughs>